자, 조한빈 피드백 하겠습니다. 자, 요 장면. 자, 이건 잘한 장면입니다. 한빈이 잘한 장면 보여드릴게요. 자, 어떤 거를 잘했냐. 드로잉 상황입니다. 한빈이가 드로잉 하죠. 병재씨한테 드로잉. 자, 그 다음 침투하고 있죠. 자, 드로잉에서 받았어. 근데 상대 압박이 엄청 강하지 않아서 잘 잡아놨네. 이걸 보자마자 이 안쪽으로 침투하고 있어요. 예, 이거 노업사이드인데 업사이드라고 불었어요. 예, 굉장히 잘 들어갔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좋은 패스. 자, 여기서도 근데 사실 좀 더 디테일하게 이렇게 공중으로 찍어줄 필요는 없죠. 예. 그냥 땅볼 패스로 그냥 스루 패스로 줘도 충분하잖아요. 잘 잡아놨고. 예, 이건 원래 같았으면 아마 골이었을 거예요. 좋은 움직임, 윙백의 좋은 움직임, 하프 스페이스로 침투를 잘 해줬다. 이건 칭찬합니다. 자, 이제부터는 <laughs> 칭찬이 아니라 이제 혼날 거밖에 없어요. 좋아할 필요 없습니다. 자, 4분 15초로 갈게요. 1쿼터, 한 쿼터에서 나온 문제예요, 이게. 자, 이렇게 골키퍼 잡았어. 상대방이 골킥을 하든지 골킥했죠. 상대방이 골킥을 해서 우리 수비수를 넘어갔고 다행히 우리 골키퍼 잘 잡았습니다. 자, 지금 이 상황에서 자, 보세요. 뭐가 문제일까요? 자, 지금 한빈이한테는 공이 안 왔어. 자, 뭐가 문제일까? 정답은 골키퍼 공을 잡죠. 이제 공이 나가잖아. 어디로 나갈지 모르잖아. 롱킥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여기 줄 수도 있는 거고. 나 같으면 여기 주겠어. 여기 사람 없잖아. 여기 뒤 보고 있고. 여기 줄 것 같아요. 물론 롱킥을 선택을 했어요. 그러면 윙백이 어딜 가 있어야 되냐면 여기가 아니라 여기 터치라인으로 나가 있어야 돼요. 터치라인으로. 더 벌려야 된다고. 여기 중앙에 들어오지 말고 나가 있어야 돼요. 근데 앞으로 계속 이 장면이 나오는데 골키퍼가 골킥을 할 때 한빈이는 쉰다는 느낌으로 걸어다니면서 이제 중앙으로 슬슬슬슬슬 들어오는 그런 현상이 있어요. 밖으로 벌려야 되는데 여기 상대, 여기 우리 왼쪽 윙백도 여기까지 있어야 돼요. 여기 가야 돼요. 이게 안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우리가 자꾸 중앙으로만 좁혀서 플레이를 하게 되는 거예요. 윙백이 벌려주질 않으니까. 그러니까 우리 골키퍼가 우리 중앙에서 너무 좁게 플레이한다. 벌려서 플레이하면 훨씬 공간이 많은데 너무 좁게 쓴다. 이런 말이 나오는 이유가 여기부터 출발인 거야. 윙백이 안 나가니까.
자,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자, 어쨌든 롱킥이 나갔어요. 뭐 잘 잡지를 못해가지고 상대방한테 공이 갔어요. 자, 그 다음에 자기가 어디를 수비해야 되는지를 확인해야 돼. 자, 지금 이걸 왜 나가죠? 자, 이렇게 사이드 먹었죠. 이거는 상대방이 패스를 잘못했지만 이건 한빈이가 실수한 거예요. 자, 다시 우리 팀이 골킥을 했어. 근데 상대방한테 갔네? 그러면 내 위치는 지금 어디지? 내 뒤에 사람 있나? 윙 쪽이 여기 사람 있나? 얘는 지금 어딨지? 포지션을 확인해야 돼요. 돌아봐야 돼요. 딱 뺏기는 순간 어디 마크해야 되지? 돌아봐야 돼. 그래서 처음에는 잘 갔어요. 근데 공이 오른쪽으로 빠졌어. 이거는 이 사람을 달려가면은 여기 뒤에가 비잖아. 센터백은 일로 따라갈 수가 없어요. 왜냐면 여기 공격수가 있기 때문에 센터백이 여기를 막는 순간 여기서 이 중앙으로 킥이 나온다고요. 그러면 이 중앙 공격수를 못 막기 때문에 이건 못 가요. 공격수를 막아야 되기 때문에 센터백은 이 애매한 위치에 있어야 된다면 여기도 막고 저기도 막고 그런 이지선다를 주면 안 돼, 우리 센터백한테. 그러니까 한빈이는 여기 있어야 돼. 왜? 우리 윙어들이 충분히 올라오는 그 사이에 충분히 막을 수 있어요. 수비형 미드필더도 마찬가지고. 여기 뛰어나가면 안 돼요. 뛰어나가니까 이렇게 볼이 나오는 거예요. 이건 잘못 나왔다. 자, 다음 장면. 자, 이번에도 비슷한 느낌이에요. 한빈이가 고쳐야 될 점은 사이드로 벌려야 된다. 미리 움직여야 된다. 수비 위치를 봐야 된다. 이런 것들이에요. 자, 보세요. 자, 이 장면이거든요. 자, 지금 잘 안 보이는데 한빈이 이쪽에 있죠. 우리가 뺏었어. 우리 센터백한테 공이 갔네? 롱킥. 잘못 킥이 나갔죠. 자, 뭐 상대방이 잘 못하기 때문에 별로 위협적인 장면은 안 나오는데 보세요. 어떤 게 문제냐면, 자, 지금 우리 팀이 뺏었잖아요. 여기서 상대방이 공격을 하고 있는데 우리 팀이 뺏었어. 자, 여기 뺏는 순간 한빈이는 어디를 가야 되냐? 사이드로 뒤에 보면서 달려나가야 돼요. 사이드로 벌려야 돼. 이 안쪽에 좁혀 있다가도 수비를 하려고 안쪽에 좁혀 있다가도 우리 팀 뺏었네? 하면 사이드로 다다다다다 하고 등진 상태로 뒤로 달리는 거 있지. 그렇게 뒤로 달려야 돼. 앞으로 달리면 이쪽이 안 보이니까 이쪽을 보면서 뒤로 달려주는 거예요. 다다다다다 뒤로. 그렇게 했으면 어떻게 됐냐? 여기서 센터백이 공을 잡는 순간 이미 한빈이가 벌려있지 않기 때문에 이거 저거든요. 딱 공이 오는 순간 아, 저쪽은 못 준다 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당연히 못 줘. 벌려 있었으면 여기서 툭 찍어서 차면 이 사람 아웃, 이 사람 아웃, 아웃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미 애초에 안 벌려 있으니까 여기서는 잡아서 끌었다가 하면은 이 사람 압박 가고 줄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원터치로 저쪽으로 가는 거야. 그리고 아이고. 그리고 이 상황에서 뭐 골키퍼한테 주고 잘 벌려서 포로 나왔으면은 좋았을 텐데 이제 킥을 나가죠. 근데 킥도 제대로 나가지 못했어요. 이건 굉장히 위험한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미리 벌려 있었으면 이런 스프린트를 뒤로 안 했어도 되는데 뭐 이건 온전히 본인 잘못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이 센터백이 킥을 못한 게 더 큰 잘못이지만 어쨌든 미리 벌리지 않는 장면이었다. 다음 장면. 자, 지금 이제 수비하는 장면을 볼 거예요. 우리 팀 센터백이 킥을 합니다. 킥 나갔어요. 킥은 뭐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동민이 형 피드백 할게. 동민이 형 피드백. 자, 킥 모션이 왜 동민이 형은 킥이 약할까? 킥의 모션에 있어요. 잘 보세요. 킥을 어떻게 나가는지. 자, 저렇게 찼어요. 자, 지금 앞으로 롱킥을 차는 거잖아요. 감아차기 하는 게 아니잖아. 그러면 이쪽으로 대각선 45로 빠지는 게 아니라 30도 정도로 여기 서 있어야 돼요. 일로 빠졌다가 어떻게 오냐면 그냥 이대로 직선으로 와서 차는 게 아니라 또 일로 갔다가 일로 와서 땅 이런 이상하게 차요. 보세요. 앞으로 가. 그리고 사이드로 갑자기 꺾었다가 빵 차니까 밸런스가 안 맞고 힘이 안 실리니까 공이 앞으로 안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찰 때는 지금 딱 여기 서 있었잖아. 여기서 그냥 차면 돼요. 디딤발 한두 번만 하면은 충분히 하프라인 이상으로 넘어갈 수 있어요. 그냥 동민이 형 피드백 잠깐 보이니까 했고, 바로 다시 한빈이 피드백으로 가면, 자, 어쨌든 킥을 뭐 잘못해서 열심히 걷어내고 있어요. 자, 지금 장면부터 한빈이 여기 있죠? 자, 뭐가 잘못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킥 나갔죠? 자, 처음에 킥이 나갔을 때 당연히 여기 서 있는 거 맞아요. 이건 잘했어요. 여기서 볼이 안 빠지고 상대방이 탈취했어. 자, 여기서 스프린트 뒤로 안 뛴 거 뭐 그래, 그럴 수 있어. 왜냐, 여기서 맞고 다시 역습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럴 수 있어. 여기는 뒤로 스프린트 안 떠도 상관은 없어. 왜냐, 우리 수비가 적은 게 아니니까. 그래서 여튼 걷어냈어. 근데 여기서 볼이 딱 탈취되는 순간 이때는 뒤로 가야 돼요. 자, 지금 상대방 윙어 어디 있는지 자기가 누굴 놓치고 있는지 확인을 해야죠.
만약에 상대방에서 잘하는 사람이었으면 여기서 볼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이거 통짜 먹는 거예요. 우리 수비수 한 명밖에 없고. 그러니까 미리 뺏기는 순간 여기서 딱 하는 순간 이미 달렸어야 돼. 그래서 달려야겠다. 막아야겠다. 지금이라도 달리는 거예요. 왼쪽에 있는 사람 보고 가야 되는 거지 공 보고 일로 가고 있죠. 자, 어디로 가나 봐. 자, 지금 여전히 비어있잖아. 이 공간 나오면 어떻게 할 거야? 센터백이 못 가요, 이거는. 여기서 킥하면 센터백이 그제서야 가는 거지 미리 못 가. 여기 막아야 되니까. 어쨌든 상대방이 잘 못해서 안 됐지만, 자, 이제 역습을 나갔어. 뭐 킥이 잘못 나와가지고 뭐 잘 안 됐지만, 자, 지금 본인의 포지션을 보세요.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서 우리 팀 골키퍼가 여기서 잡았어. 그럼 우리는 어디로 볼을 전개해야 될까? 중앙으로? 아니에요. 중앙 주면 뺏기잖아. 경합해야 되잖아. 사이드? 아니잖아. 여긴 방금 수비했잖아. 그러니까 한빈이가 미리 나가 있어야지. 봐봐. 물론 코너킥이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 어디로 걸어가고 있는지, 본인이 위치가 어디 있는지 보라고 계속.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있을 이유가 없어. 여기를 막든지 여기를 나가든지. 자, 다음 장면. 자, 오버래핑 혹은 사이드로 언제 내가 뛰어나가야 되는지 타이밍을 한빈 잘 몰라. 알려줄게요. 자, 상대방이 불안하게 볼 처리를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잘 연결이 됐는데 여기서 수비했고 우리 팀이 볼을 딱 잡았어요. 자, 이 장면 한빈이 어딨죠? 여기 있어요. 여기. 자, 잘못했어요. 뭘 잘못했냐? 다시 한번 볼게요. 상대방이 불안하게 잘 나왔네. 근데 수비가 됐네. 우리 팀 승표죠. 저거 아마 그럴 거예요. 승표 잡았는데 지금 이 장면. 여기서 승표는 이 사람을 보고 찬 거거든요. 물론 골키퍼한테 갔어요. 안으로 감기는 바람에. 근데 지금 승표가 저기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자, 여기서 이 사람 이쪽에 수비 있잖아. 그러면은 여기서는 뭐 여기 뒤에 막으로 달려오는 장면 나쁘진 않았어요. 넘어오면 이 사람이 놓치는 거니까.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어. 이 수비 라인까지 맞춰서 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승표가 잡았잖아. 여기서 다시 올라가야 돼. 여기까지 나가야 돼요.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달려야 돼 지금. 승표 부르면서 일로 가야 돼. 자, 그럼 이 사람이 따라오지 않나요? 이 사람 따라오면 thank you야. 왜냐면 우리 윙어가 일로 달리잖아. 그럼 우리 공격수랑 윙어랑 이 센터백은 둘이 막아야 되는 상황이 나오고 이 사람이 빠졌으니까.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이 윙이 달려 들어가는 것 때문에 이 윙이 이 왼쪽 풀백이 이 사람을 마킹을 하면서 쭉 들어간다? 그럼 본인이 프리한 상황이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반대전환 툭 나오면은 여기서 크로스하면 되는 거잖아. 자, 이 장면에서 안 뛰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앞에 장면, 이 앞에 것만 보고 킥을 찰 수밖에 없는 거예요. 반대 전환이 안 나오고.
지금 이미 뛰었어야 돼. 이미 한참 전에 뛰었어야 돼. 이걸 안 되니까 우리 공격이 답답한 거예요. 다음 장면. 자, 우리 상대방이 이제 실수해서 우리 팀 쪽에서 드로잉을 하는 장면이, 이건 뭐 그렇게 큰 장면은 아닌데 이런 거 하나하나도 되게 우리 팀의 분위기를 만드는 데 있어서 좋은 장면이라서 가져왔어요. 자, 지금 드로잉하는 장면이잖아. 상대방이 다 있는데 앞에다가 굳이 드로잉을 해요. 근데 뭐 앞에 뒤에 불안하니까 앞에다 경합 붙여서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이렇게 할 수 있어. 근데 자, 앞으로 던져서 어떤 결과가 일어나냐? 여기서는 뭐 수비가 잘못했습니다만 골 먹었죠? 자, 충분히 우리 수비한테 던져서 빌드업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충분히 여기 자리 비잖아. 그럼 여기서 제대로 딱 받고 만약에 사람들이 온다? 그러면 킥 나가든지 아니면 사람들이 들어오니까 우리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 빌 거 아니야. 압박을 오면. 그럼 이쪽으로 볼 내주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충분히 줄 수 있는 상황에서는 좀 주는 게 낫다. 근데 이것도 뭐 나쁜 판단은 아니에요. 경합을 붙여주는 건. 자, 다음 장면. 자, 우리가 다시 빌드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지금 본인이 어디 있는지 보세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다시 처음부터. 자, 다시 시작했어요. 자, 시작했어. 자, 여기서 이제 본인 여기 있잖아. 여기 나가 있어야 돼. 이 볼은 센터백이 받는 거예요. 이 나오는 볼은 센터백이 받아야 돼. 나오면서 받아서 빌드업 하는 거야. 그래야 공격이 나가요. 라인을 끌어올려야지. 그래, 본인이 여기서 뭐 받을 수 있어. 한 번은 받을 수 있어. 자, 리턴 내줬어. 리턴 내주는 순간 나가야 돼. 윙 올라가라고 해야 돼. 그러면 센터백이 여기까지 끌고 올라가겠지. 그럼 반대편 윙백도 여기까지 나가야 돼요. 센터백도 여기까지 끌어올리고. 자, 그리고 여기 태석이죠. 라볼피아나로 내려왔어요, 지금. 윙백 이미 여기 나가 있어야 돼요. 한빈이도 이미 여기까지 나가 있어야 돼. 우리 윙어는, 우리 공격수는 윙어는 여기 좁혀주면서 이 공간으로 빌드업이 나가야죠. 근데 어디를 선택했어? 여기 충분히 공간 있는데 중앙에 붙였잖아. 그러니까 킥도 짧아서 역습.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이게 문제야. 자, 지금도 이건 패스가 너무 안 좋았지만 이미 나가 있었어야 되죠. 여기 나가 있었어야 돼.
여기 있으면 안 돼. 여기 나가 있어야 돼. 여기. 이건 패스를 뭐 잘못 줬습니다만. 다음 장면. 자, 상대방이 뭐 볼이 나갔는지 골킥인 것 같죠? 골킥. 공을 뭐 우리 골키퍼한테 줬습니다. 한빈이가. 자, 그 다음에 어떤 장면이 나오냐? 자, 보세요. 자, 이렇게 됐죠? 뭐가 문제냐? 우리 팀한테 공을 주느라고 늦게 올라올 수는 있어요. 여기서. 자, 1번. 예초에 공을 딱 전달을 했을 때 이미 일로 나왔어야 돼. 그리고 못 나왔다고 치자. 못 나오니까 내가 여기 있어야 되는데 내가 나왔잖아요. 내가 윙백 자리에서 받았잖아. 물론 내가 앞으로 받아서 터치를 앞으로 해서 앞으로 나갔어야 돼. 이건 내 잘못이야. 자, 그래서 어쨌든 여차저차 상황이 안 좋아서 뒤로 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골키퍼한테 줬어. 그러면 공을 줬으면 나가야죠. 본인의 자리로 나가야지. 공 반대로 가라고 지시하는 게 아니라 본인의 자리로 가고 센터백은 본인 자리로 다시 들어갈 수 있게 스위칭을 다시 해줘야죠. 자기 위치가 아니니까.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나가라고 하잖아. 팔 들잖아. 나가 나가 나가. 근데 나한테 공을 주죠? 그래서 터치 잘못해가지고 이건 내 잘못. 위험한 장면이 나온다. 자, 보세요. 본인의 공만 보고 계속 어디론가 홀린 사람처럼 걸어가고 있다는 사실. 이거 봐. 윙백이잖아. 미드필더가 아니야. 윙백 여기 있어야 돼. 봐봐. 이제서야 달리지. 자, 여기서 뭐 상대방이 못해서 공을 뺏었어. 자, 우리 공미가 공 잡았지. 윙백이 여기 있었으면 이미 여기 있다고 달리면. 지금 여기서 달리면 뭐해? 물론 이상한 패스했지만 여기 있으니까 달려나가는데 더 힘든 거야. 포지션이 너무 안 좋아. 자, 계속 이 장면에서 이어서. 자, 지금 본인의 포지션이 어디 있어야 돼요? 여기는 미드필더 태석이 자리야. 태석이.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고 본인은 이 윙보다 오른쪽에 있어야죠. 일로 가 있어야지. 자, 드로잉이 나왔어요. 여기 아마도 승표일 거예요. 승표가 볼을 잡아.
자, 왼쪽으로 왔죠? 그러면 이미 공을 돌았을 때 여기서 땅 전환킥 나오거나 아니면 이쪽 수비형 미드필더 주고 여기서 팍 줄 수 있잖아. 그런 상황이 올 수 있게 미리 본인이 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본인 자리 어딨냐? 여기 있잖아. 일로 와. 너 더 나가야 돼. 터치라인까지 더 나가야 돼. 여기 있으면 안 돼. 여기 있어야 돼. 여기. 물론 뭐 우리 팀이 잘 못했어요. 자, 계속 다음 장면. 자, 상대방 코너킥 잘못했죠? 자, 우리 공미가 공을 잡았어. 자, 거지 같은 패스해가지고 볼을 완전히 그냥 헌납을 했지만 이게 진짜 진짜 이런 거 하면은 수비수 진짜 욕 나오는 거예요. 근데 공을 잡았을 때 본인 뛰는 위치를 보세요. 그냥 생각 없이 공만 보면서 따라다니는 거야. 여기는 센터백이 막는 자리야. 본인은 여기를 막아야 돼요. 여기를. 아니면 여기를 나가든가. 이 사람 중거리 나오잖아. 그걸 돌아보면서 봐야 되는데 뺏겼네? 자, 어디로 돌아오는지 봐. 센터백 자리로 돌아오잖아. 여기 버리고. 주변을 돌아보지 않아요. 공만 봐요. 계속. 오히려 이 사람이 나가지. 윙이. 이 윙은 애초에 나갔어야 되는데. 자, 우리 팀이 공을 잡았잖아. 그럼 미친 듯이 나가야 돼. 여기서 윙백은. 물론 이게 이제 뭐 3, 4쿼터 되면은 못 나가요. 이런 거. 근데 1쿼터거든요. 이거. 자, 공이 상대방이 골킥에서 잘못 떨어졌어. 예를 들어서 여기서 잘 잡아놨다 치자. 그러면 이 왼쪽으로도 빌드업 할 수 있지만 딱 돌아서 오른쪽으로 땅 찾았을 때 본인의 위치가 지금 여기 있잖아. 여기 누가 있는데? 여기 나가야지. 여기 나가야지. 수비형 미드필더가 여기서 공을 잡고 이 반대로 때릴 수 있게 여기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없잖아. 윙백이 안 나가니까. 다음 장면. 자, 다시 빌드업을 합니다. 수비형 미드필더가 패스해서 우리 중미가 잡았고 좀 이상한 패스를 해서 공이 다시 상대방에게 갔습니다. 자, 지금 장면이에요. 보세요. 자, 지금이야. 자, 한빈 여기 있죠? 지금 정신없지? 자기가 어디를 막아야 되는지를 몰라요. 자, 이거 보세요. 이거는 한빈이 포지션 때문에 나온 거예요. 다시.
여기서 뺏겼어요. 자, 뺏겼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 주변을 돌아봐야 돼. 내가 막을 사람 어딨지? 이 사람이 일로 가잖아. 그럼 여기 와줘야지. 여기 있어야지. 여기 내 마우스 위치 여기 있어야지. 이 사람은 여기 윙이 막는 거야. 이 공미나 중미나 이 사람들이 미드필더가 막아요. 자, 지금 여기서 골이 나왔어. 왜 나가? 나갈 필요가 없어. 여기 막아야 되잖아. 여기서 킥 나오면 어떻게 할 거야? 잘하는 사람들은 여기서 여기 킥 때려요. 수비가 나가? 그럼 이 사람 어떻게 할 건데? 이 사람이 막아? 그럼 이 침투는 어떻게 할 건데? 이렇게 된다니까? 이 포백 라인이 무너지게 본인이 튀어나가면 안 돼. 이건 진짜 잘못한 거예요. 자, 그래서 잘못된 걸 뭔가 생각해서 들어와야 되나? 하는데 이미 늦었지? 여기 가 있어야지. 우리 수비수는 이 사람이 볼을 받으니까 압박으로 나가주면 여기 나가야지. 여기 들어가야지. 모르죠? 여기 뒤에 있는 거 모르잖아. 그러니까 이런 실수가 나오고 슈팅까지 나오는 거예요. 코너킥까지 안 줘도 되는 건데. 이건 진짜 윙백 잘못이다. 자, 보세요. 골킥이에요. 한빈이 어떤지 보세요. 특징. 자기 자리로 머리 쓸어 넘기면서 천천히 걸어가. 이건 골키퍼가 너무 잘못했어요. 이건 여기 줬었어야 돼요. 여긴 사람이 있고 여기 둘 압박이니까 여기 줬어야지. 근데 본인도 미리 여기까지 나가야 된다. 너무 늦게 나가. 그리고 안으로 밖으로 더 벌려야 돼. 지금 이만큼의 공간이 있죠? 내가 예를 들어서 여기서 공을 잡아. 그럼 이 사람이 여기서 쫓아오면 내가 여기 있을 때랑 여기서 공을 잡을 때랑 이만큼의 거리를 이 사람이 더 와야 돼요. 내가 벌려 있으면. 근데 안쪽으로 좁혀 있으면 이만큼의 거리만큼 이 사람이 덜 와도 되니까 압박이 훨씬 빨리 오는 거야. 그러니까 본인이 더 힘든 위치로 가고 있다고. 더 벌려야 돼요, 여기까지. 어쨌든 뭐 이건 골키퍼 실수니까. 자, 어쨌든 이런저런 해서 자, 볼을 탈취했어요, 다시. 자, 그럼 무슨 생각했는데? 우리 공격이니까 난 나가서 공 받아줘야 된다 생각해야 돼요. 그리고 왼쪽 윙백이 공 잡았죠. 자, 지금 돌았잖아. 지금 킥을 할 수 있으면 여기 달려나가야 돼. 몇 번이나 나오죠? 엄청나게 많이 나오죠? 자, 지금도 승표 잡았지? 여기 벌려야지. 여기 가야지. 여기. 일로 가는 게 아니라 일로 가야 된다고.
킥이 못 나왔어요. 어쨌든. 자, 지금 이제 나왔잖아. 애초에 벌렸어야 돼. 이걸 받으려고 뛰어가는 게 아니라 애초에 여기 있었어야 된다고. 자, 그리고 이 장면 진짜 진짜 열이 뻗치는 장면입니다. 다들 보세요. 이거는 윙백, 공격수, 공격형 미드필더 3명 다 잘못한 거예요. 보세요. 어떤 장면. 우리가 왜 공격을 못하는지 보세요. 자, 뭐가 잘못됐을까? 자, 극혐이죠? <laughs> 와, 진짜. 자, 잡았어. 자, 지금 여기 장면 보세요. 여기 우리 팀 하나, 공미, 공격수, 윙백, 공도 잘 왔어. 우리 침투하는 사람도 있어. 우리 받쳐줄 사람도 있어. 이건 완벽한 찬스예요. 상대방 미드필더 중에 여기 수미 이쪽에 없죠. 여기 빠졌잖아. 그러면은 2대 3이야. 여기 장면만 보면 2대 3이죠. 자, 근데 우리 공격수 어디가? 갑자기 중앙으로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자, 어떻게 했느냐. 공을 잡았죠. 그러면 이 공격수가 일로 빠지든지 일로 갔다가 일로 탁 튀든지 여기 사이드를 허물 생각을 해야 돼요. 아니면 이 공격수가 중앙으로 들어가면서 이 공미가 일로 뛰든지. 이런 장면이 우리가 두 명이, 상대가 두 명이고 우리가 세 명이니까 하나는 여기 뛰어 들어가면서 와해시켜야겠다, 무너뜨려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야 된다고. 공격 세 명이. 근데 공격수는 갑자기 사라져. 그렇다고 이 사람이 뛰는 것도 아니야. 그렇다고 이 사람이 여기 벌려서 받아주는 것도 아니야. 애매한 위치로 와. 압박을 올 수 있는 위치로. 이 사람이 왜 이 사람에게 압박을 잘 올 수 있을까? 이 공격수가 사라져버렸으니까. 이 공격수가 만약 이쪽으로 뛰었다. 그럼 이 수비수는 이 사람 안 막고 이 사람 막았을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이 여기서 공만 나오면 슈팅 때릴 수 있죠. 이 좋은 장면이 패스 타이밍 한 번 놓쳤어. 헛다리 하느라고. 그럼 헛다리에서 딱 치고 스피드 살려서 가는 것도 아니야. 자, 내가 한빈이 얘기해줬던 거 한빈이만 봅시다. 자, 보세요. 딱 공 잡았어. 상대방 바디 포지션을 왼쪽으로 치우치게 한 다음에 오른쪽으로 드리블 하게 하라고 했잖아요. 자, 여기서 오른쪽으로 헛다리를 치는 게 아니에요. 오른쪽으로 헛다리를 왜 쳐? 그럼 왼쪽으로 가야지. 상대방 바디 포지션을 왼쪽으로 치우치게 한 다음에 이 사람 느리잖아. 뚱뚱하거든? 오른쪽으로 칠 생각을 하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서 왼쪽으로 body feinting을 하는 거야. 왼쪽으로 탁 치면 이 사람 body feinting 때문에 무너지지. 그럼 여기서 팡 치고 달려나가는 거야. 그리고 이 사람은 이 사람 끌어줘야지. 더 달려나와야 돼. 애매해. 너무 애매해. 일로 나오든지 아니면 침투를 하든지. 이게 뭐야.
얘도 잘못했어. 패스 줄 생각도 안 하고 주고 뛰면 되는데 애매하게 여기서 이상한 의미 없는 드리블로 시간 다 뺏긴 다음에 뒤로 백패스 타이밍 이상하게 줘서 이 사람이 잡지는 못했죠? 이 좋은 상황을 왜 역습을 맞냐는 거야. 그러니까 수비 입장에서 이 사람 나 왜 뛰는데? 나 왜 뛰어야 되는데? 열이 받아 안 받아? 다시 한번 봅시다. 첫 번째 잘못, 공격수 침투했어야 돼. 두 번째 잘못, 이 공미가 일로 나와서 받든지 침투하든지 확실히 했어야 돼. 세 번째 잘못, 돌파를 할 거고 드리블을 할 거면 이 사람이 바디 포지션을 앞으로 쏠리게 하게 왼쪽 body feinting을 치고 앞으로 탁 치고 달려나가라고. 스피드가 있으니까. 근데 뭐 하는 건데? 자, 피드백 끝입니다. <laughs> 잘해봅시다잉.